반갑습니다. 내 가족의 사건처럼 하나하나 최선을 다하는 법무법인 이현입니다. 누구나 법적 문제가 생기면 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큰 부담을 갖게 됩니다. 혼자서 해결해 보려 하겠지만 만족스러운 결과를 이끌어내기가 쉽지 않죠. 여러분의 정신적인 고통, 금전적인 어려움을 이해하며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의뢰인의 문제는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이라는 마음으로 면밀하게 분석하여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인 괘씸죄에 대하여 함께 알아볼까요? 일상에서 괘씸하다고 말할 때는 자신의 태도를 반성하지 않거나 자신보다 윗사람에게 건방진 태도를 보이는 것 등의 행동을 한 사람을 가리켜 사용되고 있습니다. 뉴스에서도 종종 반성의 기미가 없다거나 괘씸죄가 적용되었다라는 표현을 볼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괘씸죄라는 죄명이 실제로 있을까요? 괘씸죄는 사실 존재하지 않지만 범행 후에 가해자의 태도에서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반성은커녕 오히려 당당한 태도를 보일 경우 괘씸죄가 적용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언제 가해자에게 괘씸하다고 하는 것일까요? 범행을 저지르고 반성을 하지 않는 경우, 명백한 증거가 있음에도 아니라고 우기는 경우, 자신의 범행을 감추기 위해 증거를 감추거나 허위 증인을 내세우는 경우, 잘못을 반성하기보다는 피해자를 비난하는 경우, 자신의 신분이나 지위를 과시하는 경우, 피해자와 합의를 한 것처럼 재판부를 속이는 경우, 피해자에게 합의를 강요하거나 협박하는 경우, 반성문을 제출했지만 진정한 반성을 하지 않고 반성하는 척만 하다 들킨 경우, 법정에서 재판장의 정당한 질서 유지에 불응하여 불량한 태도를 취하는 경우, 검찰이나 법원을 이유 없이 비난하는 경우에 괘씸죄가 적용될 수 있습니다. 괘씸한 행동으로 인정되면 기존에 저지른 범죄의 형량보다 무거운 처벌을 받을 수 있는데요. 명확한 죄명으로 처벌을 받을 수는 없지만 민주국가에서 대다수 국민감정과 국민정서를 거스르면 받게 되는 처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피해자를 향한 진심 어린 반성과 용서를 구하고 스스로 자숙하는 태도를 보여야 합니다. 최대한 좋지 않은 행동은 삼가시고 억울한 부분이 있다면 형을 감경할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해야 할 것입니다. 이는 간단히 분석될 문제가 아닌 경우들이 대부분이므로 꼭 법률적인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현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긴 싸움이 되지 않도록 최대한 빠르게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루면 미룰수록 사건에 대한 난이도가 높아질 수도 있기 때문이지요. 가벼운 병도 방치를 하면 상당히 무거운 병이 되듯이 이 또한 역시 사전에 바로 잡으셔야만 간단한 조치로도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골머리를 앓고 계신 그 사안, 저희 법무법인 이현에게 알려주세요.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간혹 변호사가 아닌 사무장 등과 상담하는 줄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는 전혀 아니며 저희 법무법인 이현은 변호사와 1대1로 상담이 이루어진다는 점을 다시 한번 꼭 알려드립니다. 저희는 하나의 분야가 아닌 민사, 형사, 가사뿐만 아니라 비송사건 등 모든 것을 추구하고 있는 종합 로펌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건의 해결 가능성과 해결의 키포인트, 예상되는 문제점과 해결 방안 등을 총망라하여 종합적인 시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정확한 상담을 위해 상담 접수를 먼저 실시하오니 해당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먼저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으로 법무법인 이현을 검색 후 홈페이지를 살펴보시고 와도 좋습니다. 언제나 의뢰인이 처한 상황을 이해하며 그 입장에서 생각하겠습니다. 저희는 법무법인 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